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씨이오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직원분 <laughs> 핑크, 애쉬 핑크를 도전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정지혜 씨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밑에 같은 경우는 손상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버피라고 해서 티피티를 뿌려서 앞머리를 지켜야 됩니다.
네.
우리 엄마 지켜야 돼.
맞아요.
근데 미용실에서 일하면 내가 봤을 때는 그건 것 같아. 드라이를 서로 연습해주니까 어, 자꾸 손대다 보니까 어, 애들이 막 연습하고 나면 머리가 막 뜨거져.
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일단 두피 일 센티미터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밑에 연결할게요.
김밥 드시라고 저기 옆에서 전달했습니다.
와우! 어, 감...
원장님 먼저.
아니 원장님 죄송해요.
아니,
<laughs> 너
맛있죠 원장님.
음.
어? 갑자기 먹방.
근데 되게 촉촉한 느낌이다.
원장쌤의 먹방 시간.
먹방 또 자신 있지? 미용실에서 삼겹살 구워 먹기 막 이런 거.
손님들 나가면 머리에서 삼겹살 냄새 나.
중간까지만 발라줘. 끝에 빼고. 끝에는 샴푸실 가서.
윗머리는 중간까지밖에 없는데.
<laughs> 아, 눈물이 나, 눈물이.
영양, 영양 처리도 없이 그냥 탈색을 바로 다섯 번 했었거든요.
사람들이 근데 진짜 손님들이 트리트먼트 하라 그러면 다들 돈 벌려는 수단으로밖에 생각 안 하니까 필요한 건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래서
막상 트리트먼트 그거 하고 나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언제 하냐고 또 언제 하냐고.
<clears throat> 어. 어, 계속 물어보잖아. 알지, 알지. 정말 집에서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정말 필요합니다, 영양. 어우, 색깔이 너무 예뻐요. 그 지혜 버전으로 해야 돼. 삥꾸. <laughs> 삥꾸 해봐.
삥꾸 삥꾸.
삥꾸. <laughs>
원장님 이렇게 말해야 돼요. 이렇게 중간중간 영양 처리를 한답니다.
아. <laughs> 가시지요.
네.
짠! 머리까지 다 말려서 애쉬 핑크로 나왔습니다. 핑크. <laughs>
삥꾸 삥꾸.
하핑크.
어, 아닌데, 합격.
애쉬 삥꾸.
레미레미 그 만화 아세요? 뭐 신발 신발 뭐 무슨 신발 막 이러면서 변신하는 게 있는데
마술이 앙 박수 짝짝 등산장갑 박수 짝짝 새로 지른 신발 박수 짝짝 신상 원피스 박수 짝짝 모자 걸치고 삥꾸삥꾸 핫삥꾸짱.
어제 신다 버린 장화 <laughs> 이러면서
내 차례인가. 박수 짝짝 노가다 목장갑 박수 짝짝 어제 훔쳐온 힐 박수 짝짝 안 빤지 삼 일 된 옷 박수 짝짝 그냥 모자 주먹 주먹 핵주먹.
저희 인프라 원장님은 뭐뭐다.
마법이다.
오.
와우.
센스 느려. 뭐 이러고 언니 보너스 받고. <laughs> 일하면서 가장 힘든 것은?
아직 딱히 잘 모르겠어요.
오. 원장님에게 바라는 한 가지.
잘 키워주셨으면.
오.
와.
난 내 머리가 진짜 너무 좋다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. 이번 편에도 내가 출연해야겠다.
들어오지 마. <laughs> 들어오지 말라고. 짠! 머리가 완성됐어요. 애쉬 핑크를 했는데 색깔과 맞춰서 하트 앞머리에 좀 중점을 줘서 웨이브 드라이 스타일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애쉬핑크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